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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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세 마리 걸었다. 자, 일 타 삼 피입니다. 자, 오늘은 자리돔 낚시를 한번 와봤습니다. 어, 저희 가게에서 손님들에게 빌려드리는 요 체험 낚싯대 요렇게 자리돔 채비를 했습니다. 어, 스폰지 소시지에 자리돔 바늘 네 개 정도를 잘라서 달았고요. 미끼는 새우를 껴서 낚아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요렇게 간단하게 밑밥을 좀 이렇게 타왔고요. 요렇게 주시면 됩니다. 자리돔 낚시는 크게 기술을 요하지 않는 낚시이기 때문에 밑밥 쳐주고 그냥 기다리시면은 찌가 이렇게 쏙 들어가지 않고 꼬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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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겁니다. 여기서 팁은 찌가 움직인다 해서 바로 채시지 말고 조금 더 놔두면은 바늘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자리돔들이 두 마리 세 마리씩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첫 캐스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난리 났다.
자, 밑밥을 주고, 자, 찌가 지금 뽀꼬뽀꼬 뽀꼬뽀꼬 들어가고 난리다 지금. 오, <laughs> 자, 들어가자마자
<laughs> 뛰어서 들어갔어. 한 마리. 좀 더 놔도 두 마리야?
두 마리, 어, 한 마리 하나 떨어졌다.
한 마리 떨어졌다.
자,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자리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난리 났다. <laughs>
아다다다, 두 마리 걸렸다.
아, 두 마리.
<laughs> 아, 하나 뱅에돔이다.
오.
야.
백, 어째.
야.
<laughs>
자, 자리돔 채비를 물고 나온 뱅에돔입니다. 요즘 시즌에 보기 힘든 뱅에돔입니다. <laughs> 살려줄게요. 우후. 요거는 씨알이 좀 되는 자리돔입니다.
오. 꾸이용, 꾸이용.
자, 드디어 한 마리 잡으셨습니까?
콩마니. <laughs>
자, 저희가 지금 자리돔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자리돔 낚시는 여러분들에게 낚싯대 대여를 알리기 위해서 찍는 것도 있지만 사월달, 오월달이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이 자리돔, 제주도죠. 그리고 저희 가게가 있는 보목동이 자리돔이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곳입니다. 그래서 자리돔, 제철 맞은 자리돔을 시장에 가시면은 매일 시장 이렇게 관광객들 많이 가시는데 보면 이렇게 작은 소쿠리에 담아서 파시는 게 아마 만 오천 원 아마 이럴 거예요. 아마 약 스무 마리 정도? 음, 꼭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체험 낚시를 해서 한 스무 마리 정도만 되더라도 얼마든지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쉽게 자리돔 낚시를 체험할 수 있고, 그리고 어렵지 않은 낚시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물었습니다. 자리님이 물었습니다. 두 마리다. <laughs>
기다려봐.
보이지? 여봐라. 어.
올.
짜잔. 아, 저기 눈 나오는데요?
너무 나와요?
<laughs> 이렇게 해요.
콩만한 거 하나 잡고 억수로 으스대네.
또 나왔습니다. 어, 사실 낚시를 안 해보셨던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장비를 빌려드리고, 그리고 이거보다 더 긴 장비를 빌려드려봤자 그분들에게는 컨트롤이 안 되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자, 편하게 쓸 수 있고 이렇게 내려놓을 수도 있고 부러뜨려도 크게 데미지가 없고, 그리고 애들이 던져도 문제 없는 요런 낚싯대를 써야지 빌려가시는 분들도 부담이 없고, 그렇다고 이걸로 부러지기 때문에 작은 고기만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. 어, 저희 예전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삼 자나 이 자, 뭐 삼 자 정도 되는 뱅에돔들은 충분히 끌어올릴 수도 있고, 요 정도 선에서 누구나 쉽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비가 저는 제일 좋다라고 보고요. 또 그 외에 중고급자들을 위한 일반 정통 찌낚싯대, 음, 소비자가 오륙십만 원대 대들도 매장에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. 실제 그걸 또 빌려드리고 있고요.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그 낚싯대를 렌탈을 하셔가지고 낚시를 하셔도 됩니다. 밑밥을 뿌려 놓으면은 저 밑에 우글우글하게 검정색으로 보이는 게 다 배, 어, 자리돔입니다. 어, 밑밥을 안 치면은 부상을 안 했다가 뭐가 이렇게 착수가 되는 소리만 들어도 자리돔이 올라오거든요.
다 털어먹었어, 이씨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. 아, 못 잡아요. <laughs> 응? 늦자마자 올라오는데 뭐하요 도대체.
목이 탄다. <laughs> 물 좀 나오. <laughs>
<laughs> 자, 자리돔입니다. 야호. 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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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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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세 마리 걸었다. 자, 일 타 삼 피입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낚시한 것 같은데 벌써 많이 잡았어요. 어, 대략 보니까 음, 열 마리는 넘고 스무 마리는 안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자리돔은 여기까지만 잡도록 하고, 뒤에 학꽁치가 있으니까 학꽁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학꽁치도 한 열 마리 정도만 잡으면은 충분히 학꽁치랑 자리돔 맛을 볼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잡도록 하고, 자, 제주도 자리돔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이제 자리돔은 먹을 만치 잡았으니까 학꽁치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아, 씨알 괜찮다 얘는.
오요.
<laughs> 왕씨알인데? 자, 누님이 채비 바꿔서 학꽁치로 바꿨어요.
없어. <laughs> 학꽁치 뭐 일 타 일 피네. 학꽁치 어마어마하게 많다야.
가져간다!
잡았냐?
던지자마자 잡았습니다.
<laughs>
던지자마자. 자, 학선생이 왔습니다. 학꽁치.
으싸! <laughs> 일타 일피요.
오늘 배부르시겠는데요? <laughs> 꽁이
자, 따브리트.
더블히트. 어이구, 진짜 괜찮다.
응. 뭐라도 나오면 재밌어. 이.
음, 뱅이 안 나오는데 바득바득 할 필요는 없잖아.
응.
이것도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는 것들인데.
우리 사실 뱅이는 안 먹잖아, 잘. <laughs> 안 먹는 거 오지게 잡으러 다니고. 잘 놀았다.
자, 학꽁치 낚시도 해보고 자리돔 낚시도 해보고 저희 매장에서 빌려드리는 체험 낚싯대지만 얼마든지 충분하게 고기를 잡을 수 있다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어, 먹을 만큼 잡았으니까 일단 정, 뒷정리 좀 하고, 자, 챙겨서 한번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짜란.
오래 안 했어요. 그냥 재미삼아서 한 거기 때문에 요 정도면 우리 먹을 거 충분할 것 같은데, 음, 오늘 고, 고, 안 구워 먹을 거지?
오, 자리도 많다. 배부른데? 좀 놔주자. 응.
그럼 살아있는 애들은 방생을 할게요. 잘 가라.
잘 가라. 먹을 만치만 남기고.
이제 살았고 하고. 자, 요즘 제주도에서 제철로 먹을 수 있는 자리돔과 학꽁치, 요 정도면은 사 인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와, 배부르게 먹겠다, 우리.
<laughs> 사 인은 집에 가져가야겠는데. <laughs> 자, 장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일단 손질 한번 해볼까요? 자, 오늘 열심히 손질한 자리돔 회와 학꽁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멋진 바다 풍경을 보면서 <laughs> 맛있게 먹을게요. 먹자!